수능완성 실전 오 회 이십 번 주장 문제 들어가자. 자, 주장 문제 미리 얘기를 하면 작가의 생각이야. 작가의 생각. 그러다 보니까 뭐가 중요하지? 어, 조동사 있는 부분. 그 다음에 또 뭐 명령문, 그지? 어, 일단 여기에 좀 더 중점을 두면서 우리가 읽어야 되겠지. 한번 내용 한번 살펴볼게. 어, 역사 선생님으로서 it is difficult. 그것은 어렵습니다. 가주어 진주어네. 선생님의 말을 중요한 어떤 요소, 너의 수업에 중요한 요소로서 사용하는 것을 어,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야? 선생님이 말하는 거, 말로 이렇게 설명하는 게 수업의 중요 요소라는 사실을 피하기는 어렵다. 그 얘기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말해야 된다 이 얘기야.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유는 is the fact, 사실입니다. 해놓고 that 추상명사 뒤에 that이니까 동격이겠지. 역사가 그러한 과목 중에 하나라는 사실. 근데 과목은 어떤 과목이냐? 엄청난 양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음흠. 그래서 자, there can be a great deal. 얘기할 게 너무나 많, 많은 게 있을 수 있다는 그 사실입니다. 자, 내용 자체가 너무 많대. 그래서 말로 해야 될 게 너무 많이 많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역사 수업에 있어서 선생님이 말하는 거, 그것은 아주 중요한 요소다 이 얘기를 하네. 자, 그러면서 음, there is and always there is an important place 이거지. 그러니까 항상 중요한 자리가 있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중요한 자리가 있을 것입니다. 선생님이 말하는 거에 대해서. 그것이 it is questioning, 질문이든 또는 설명이든지 간에. 그러니까 선생님이 말하는 게 설명을 하는 것이든 아니면 질문을 던지는 것이든 어쨌든 선생님이 말하는 것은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과목은 많은 topics, 주제들을 제공할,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떤 주제? Can be described. 어떤 자극을 주는, 흥미를 일으키는 그러한 방식으로 설명될 수 있는 그런 주제들도 있습니다. 자, the development, 바로 개발이지. 너의 기술의 개발. 뭐에 있어서? In exposition, 바로 설명과 그리고 질문에 있어서, 질문 둘 다에 있어서의 너의 기술의 개발이 is essential feature, 필수적인 어떤 특징입니다. 너의 능력의 역사 선생님으로서. 자, 그러면 일단 핵심적인 내용 간단하게 여기까지 표시를 하면 이 얘기잖아. 역사 수업에서 선생님이 말하는 것을 피할 수는 없다. 피하는 건 어렵다. 말해야 된다. 그 왜 말해야 되는데? 해가지고 그 이유가 쫙 나왔지. 어, 그러면서 항상 선생님이 말하는 것에 말, 말로 통해서 설명하는 거에는 그 중요한 자리가 있을 것이다. 그게 뭐 질문하는 것이든 설명하는 것이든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자, 너의 기술의 개발, 뭐에 있어서의 개발이겠니? 바로 말에 있어서의 개발이지. 그 말하는 방식이 뭐라고 했니? Questioning and exposition. 바로 설명과 질문에 있어서의 기술 개발이 필수적인 어떤 특징이다. 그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서 또 계속 가자.
그러한 어떤 교수법은, 가르침은 figured, 매우 중요했습니다. 고전적인 접근법에서. 자, 여기서 figure 이 타동사로 쓰였다. 아니, 자동사로 쓰였다. 자동사로 쓰일 때 이렇게 중요하다는 뜻으로 된다. 그래서 그리고 there is little doubt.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어떤 여지? It can be overdone. 그것이 과도해질 수 있다라는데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자, 이 얘기는 왜 나오니? 지금 실제적으로 역사 선생님에게 있어서 말로 하는 설명과 질문이 필요하다, 필수적이다 해놓고 그렇지만 이건 너무 이제 전통적인 접근법이다. 그리고 잘못하면 그게 너무 과도하게 사용될 수 있다 이 얘기야. 그럼 논지가 바뀌었나? 근데 그게 아닌 거야. 하지만 하지만 however accomplished, 아무리 네가 능숙하게 된다 할지라도 뭐 하는데 어떤 목적이 있고 가치 있는 학습 활동을 고안하는데 학생들을 위해서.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그 말로 하는 거 이외에 어떤 학습 활동을 가리키는 거지. 이런 활동에 능숙하게 된다 하더라도 you must. 자, 조동사잖아. 당신은 어떤 순간 뭐 할 수 있어야 된다? 기술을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 바로 설명과 질문의 기술을 뭐 하기 위해서지? 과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 아이들에게 어떻게? 매력적이고 효과적인 방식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결국 말을 사용해야 된다 이 얘기야. 이 사람 얘기는. 그지? 그러니까 말의 기술은 뭐니? exposition, 설명과 질문의 기술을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 이 얘기는 조금 더 강조하려고 들어간 거네. 이게 약간 구식이 그런 개념이라 할지라도 방법이라 할지라도 그래도 너는 역사 수업 시간에는 설명과 질문을 통해서 말을 이용해서 설명해 줘야 된다. 이 얘기가 되지. 그래서 답은 뭐가 되니? 답은 뭐 사 번이지. 매력적이고 효과적인 설명과 질문의 기술을 개발하여 활용해야 된다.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 그럼 조금 애들이 속일 수 있다 그러면 오 번 같은 경우 약간 속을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뭐 둘 다 중요하다고 했잖니. 뭐 질문 기법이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는 안 나왔으니까 어 뭐 답은 사 번이었다고 하겠다. 아, 틀린 아이가 있긴 있었는데 어, 아마 조금만 더 깊게 생각한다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는 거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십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